Fx는 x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인데 이 함수나 fx가 어떤 함수나 2의 x제곱분의 x의 형태나 같아요. 그럼 얘는 정의역은 모든 실수가 될 거고요. 두 번째 대칭함수거나 주기함수 아니야. 그치? 그럼 세 번째 f'x. 그럼 2의 2x제곱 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x 곱하기 2의 x제곱 맞나? 그럼 2의 x제곱 약분해주면 2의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얘가 0이 되는 값은 x는 얼마? 1의 형태. 그럼 1 마이너스 x라는 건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게 아니지. 감소함수여야 되지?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나? 누구 그린 거냐면 선생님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이 함수 그린 거야. 1 풀 마니까 1에서 뭘 가져? X는 1에서 극대를 갖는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 함수는 극대값 하나밖에 없는 함수야, 얘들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머릿속에 산처럼 아 이런 식으로 산 모양, 그치? 2차 함수 이런 산 모양이지만 극대값 하나만 갖는 거 아닐까? 그러면 확인해보자. f2'x 확인해보면 2의 2x의 제곱 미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의 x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곱하기 2의 x제곱이 될 거고, 그쵸? 2의 x제곱 약분해주면 2의 x제곱 얼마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x. 그러면 2의 x제곱 얼마가 돼야 돼? x 마이너스 2의 형태가 되겠네. 그러면 이게 y는 x 마이너스 2라고 하면 2, 마, 풀이니까 여기서는 위볼, 얘는 아볼. 위로 볼록한데 1에서 접선의 기호가 0이니까 극대 맞네. 이해갑니까? 자, 모두 해봐야 돼. 양의 무한대 해보자. 이렇게 갖다 놓으면 헷갈리잖아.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놓은 거야, 선생님이. <laughs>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의 x분의 x. 그러니까 x가 양의 무한대 얘 뭘로 가? 무한대고 얘도 무한대인데 누가 더 훨씬 크다? 지수함수 훨씬 크기 때문에 얘는 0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y는 0이라고 하는 x축이 또 점근선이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무한대. 정의역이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도 해줘야겠지? 맞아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 해주면 X 곱하기 2의 x분의 1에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고요. 그쵸? 얘는 뭐가 돼야 돼? 무한대야? 곱하니까 뭐 돼야 돼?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그래프 x축 y축에서 아까 극대 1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돼 그럼? 1 넣었을 때 얘도 2분의 1이라는 극대값 가져야 되겠지. 워낙 1보다 작아 얘들아. 2분의 1이니까 1보다 작을 건데 선생님이 그래프 그리려고 이렇게 했다라는 얘기고, 0 집어넣으면 원점은 지날 거고요. 그쵸? 1에서 극대값 가져야 되고 2에서는 1에서 2보다 작을 땐 다 위로 볼록이고 2에서는 아래로 볼록이어야 라는 그래프니까 사실은 그래프 형태가 이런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이해갑니까? 오케이?